간만에 일찍 일어났어요. 맨날 1시? 이때 일어났는데 10시 15분. <laughs> 오늘은 4시에 볼빨간사춘기 팬미팅이 있어서 그거 가려고요. 근데 시간이 아직 많이 남아가지고 좀만 더 자겠습니다. 일어났어요. 지금 시간은 아이고 오전 10시 40분. 생각보다 일찍 일어났는데? 요즘 백수라서 한 1시에는 일어나거든요? 이게 웬일이야. 갑자기 갓생? 너무 적나라한가? <laughs> 하지만 도망갈 구독자분들도 없기 때문에 한번 찍어봅니다. 먼저 여드름 났네? 여드름 났어요. <laughs> 다시 일어났어. <laughs> 시간은 <laughs> 2시에는 나가야 3시에 영등포 도착하니까 준비를 조금 서둘러서 해야 팬미팅을 갈 수 있겠어요. 잘 잤다. 준비물은 끝나면 추우니까 핫팩, 혹시 모를 쿠션과 보조 충전기, 보조 배터리, 이어폰 이렇게만 챙겨서 가볼게요. 그냥 주머니에 넣으면 돼요. 준비 끝났어요. <laughs> 팬미팅인데 예쁘게 입고 싶었지만 편한 게 최고다. <laughs> 아, 배고파. 일단 뭐 좀 먹으러 가야겠어요. 시간이 아직 2시 반? 2시 반이어가지고 주어진 시간 30분. 밥 먹으러 가볼게요. <laughs> 아이고.
버스 타고 한 번에 그 명화 라이브홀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버스를 타고 가볼게요. 저는 지하철보다 버스를 더 좋아해요. 약간 낭만. <laughs> 이 와중에 그 티켓 현장에서 수령하려면은 그 신분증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민증은 지금 잃어버렸고 그래서 면허증 들고 갑니다.
이번 정류소는 명륜3가 성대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창경궁 서울대학교 병원입니다. This stop is 명륜3가 성균관 University. 문묘에 가실 분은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이재명이가 한마디 한 거 아니야. 사법부 그거 재판 중지하는 거 하지 말라고. 그래서 결국은 강훈식이가.
아, 기구역이요.
26번이면 이거 받으시고 안에 들어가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네, 감사합니다.
<laughs> 다 젖었어요. 이렇게 젖은 것도 추억이죠. 막 이래. <laughs> 그래도 바지는 안 젖어가지고, 아, 바지도 젖었네. 어쩐지 차갑더라. 아무튼 이대로 좀만 더 가면 집이라 옆에는 성북천이에요. <laughs> 난리 났다. 오는 길에 사이다 샀어요. 매실에이드 만들어 먹으려고. 지금은 카페 공부하러 가는 중입니다. 보수교육을 더 이상 미룰 수가 없어서 가볼게요.